살면서 누구나 약을 먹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내가 아파서 먹는 약에 엉뚱한 물질이 섞여 있다면 어떨까요? 특히 고혈압, 당뇨, 위장약 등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더 관심 있게 살펴볼 만한 연구인데요. 의약품 속 비의도적 불순물에 관한 연구를 하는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의 의약품연구과 분들께 영상으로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장님, 의약품연구과는 어떤 일을 하나요?
의약품 연구과에서는 의약품이 안전하고 효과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품질을 확보해야 됩니다. 이러한 품질에 대한 규격과 시험 방법을 정하는 대한민국 약전을 마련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품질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시험 검사가 필요한데요. 이에 필요한 표준품을 저희가 만들어서 업계와 공공기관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슈가 됐던 고혈압, 당뇨병 치료제 중에서 발생했던 그러한 불순물을 우리가 신속하게 검사할 수 있도록 시험법을 개발을 하고 유통 중인 의약품에 대한 모니터링을 실시해서 국민에게 안전한 의약품을 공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약품에 대한 허가, 심사 관련 제도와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연구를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관님, 비의도적 불순물이란 뭐고 어떻게 분석하고 계신가요?
의약품에서의 비의도적 불순물은 원료나 의약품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순물을 말합니다. 최근에는 고혈압 치료제로 쓰이는 사르탄류 의약품과 위장약, 당뇨병약 등에서 비의도적 불순물인 엔디엠에이가 검출되고 있습니다. 엔디엠에이 등 니트로사민류는 발암성 물질로 알려져 있어 이들 물질에 대한 섭취 허용량을 정하고 시험법을 공표하는 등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엔디엠에이 발생 가능 의약품에 대한 시험법을 신속하게 개발하여 공개하는 것은 물론 업계 및 시험검사기관을 대상으로 시험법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여 업계가 자율적으로 불순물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구사님, 이게 이슈가 좀 있었던 걸로 아는데 공개가 가능한가요?
현재 식약처에서 공개한 고혈압, 당뇨, 위장약으로 사용되는 일부 의약품들은 해외에서도 이미 불순물 검출되었다고 알려져 있고, 식약처에서도 해당 불순물을 검출할 수 있는 시험법과 관리 기준을 마련한 상태입니다. 어, 각 제약회사에서 시험법 개발 없이 가, 어, 자사 제품을 신속하게 개발, 관리할 수 있도록 의약품 성분과 시험법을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연구를 수행하면 어떤 점이 좀 힘드세요?
국민의 안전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의약품에서 불순물 시험법을 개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어, 사안이 중요한 만큼 시험법을 단시간 내에 개발하여 어, 밤낮 없이 연구해야 했던 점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의 결과가 국민 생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슈가 되었던 불순물은 대개 발암물질이므로 불순물을 관리할 수 있는 시험법을 마련하는 것은 국민들이 안전한 의약품을 복용하는 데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시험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봐야겠죠? 연구원님, 이 시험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약품을 파우더 형태로 만든 후 무게를 재서 해당 양을 취합니다. 취한 모습이고요. 적당한 용매를 파우더에 넣어 녹인 후에 vortexing을 하게 됩니다. 충분히 섞은 후 원심 분리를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필터로 상층액을 취합니다. 이 vial에 상층액을 옮겨 담은 후 엘씨 mass mass 또는 지씨 mass mass 장비를 이용하여 분석하게 됩니다.
누군가의 건강을, 특히 국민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이런 연구들은 많이 보람찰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말이죠. 우리가 안심하고 약을 먹을 수 있는 건 이런 많은 분들의 수고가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식약처의 다양한 연구들을 언택트로 알아봅니다. 연결, 고리.